안녕하세요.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 소수와 합성수입니다. 함께 공부하러 가볼게요. 제가 질문 하나만 할게요. 여러분들 소수가 뭘까요? 라고 했더니 영 점 일이요, 영 점 이요 이런 것들을 말을 했어요. 근데 선생님이 아니에요, 소수가 아닙니다 라고 했습니다. 응? 영 점 일이 소수가 아니라고요? 그럼 여기에서 말하는 소수는 무엇일까요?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오늘 말하는 소수는요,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요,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를 소수라고 합니다. 자, 여기 아래 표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지금요, 이부터 십까지의 자연수를 쭉 나열을 했고요. 아래 자리에는요, 이 자연수들의 약수들을 쭉 써 넣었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요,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를 소수라고 했는데, 그럼 이 표에서 소수를 나타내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지금 보시면 이하고요, 삼하고요, 오하고 칠은요, 약수가요, 일 말고는 자기 자신이 그대로 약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이, 삼, 오, 칠은요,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들을요, 우리가 소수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특징을 알 수가 있겠죠. 무슨 특징이 있냐면요, 소수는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뿐이기 때문에요, 소수의 약수는 두 개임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요, 이는요, 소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이고요, 유일하게 짝수인 소수죠. 왜냐하면요, 이 이상의 짝수들은요, 사, 육, 팔 이런 것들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무조건 약수를 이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가 유일하게 짝수인 소수예요. 여러분들 꼭 하나 주의하셔야 할게요. 소수가요, 무조건 다 홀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짝수도 소수가 있고요. 유일한 짝수인 이가 바로 그 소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요, 우리가 소수가 아닌 수를 뭐라고 하냐면 합성수라고 합니다. 자, 아까의 표를 그대로 가져왔어요. 여기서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소수가 아닌 수라고 했죠. 그럼 우리가 아까 소수를 이, 삼, 오, 칠 이런 것들이 소수였어요. 그러면 이, 삼, 오, 칠이라는 소수를 제외하고 사, 육, 팔, 구, 십 이런 것들이 합성수가 되겠죠.
그래서 합성수는요, 약수가 세 개 이상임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소수만이 일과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가지고 있는 건데 그러한 것들을 제외한 수니까요. 합성수는요. 아, 얘는 약수가 최소 세 개는 되어야겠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겨요. 뭐냐면요. 소수에도 합성수에도 우리가 세지 않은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요. 일이죠. 그럼 일은 어떤 수일까요? 일은요. 약수가 오로지 일 뿐이에요. 그래서 일은요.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닙니다. 따라서 자연수는요. 약수의 개수에 따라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약수가 한 개인 일 뿐이죠. 일이 있고요. 그리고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으로 두 개뿐인 소수가 있고요. 그리고 약수가 세 개 이상인 합성수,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소수를 어떻게 찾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가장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것은요. 소수가 아닌 수들을 지우는 방식입니다. 자, 보시면요. 일은요. 소수가 아니죠. 그래서 지웁니다. 그리고요. 이의 배수에서 이를 남기고 모두 지우면 됩니다. 왜냐하면요. 이는요. 약수가 일과 이이기 때문에 소수죠. 근데 이의 배수는요. 무조건 약수를 이를 갖고 있죠. 그래서 이의 배수들을 전부 다 지우는 거예요. 그리고요. 삼을 남기고 삼의 배수를 모두 지워요. 왜냐하면 삼의 배수들 육이나 구 이런 것들은요. 삼을 무조건 약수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합성수인 거죠. 마찬가지로요. 오의 배수도 오를 남기고 모두 지우면 됩니다. 자, 왜 사는 안 해요? 라고 하면 사의 배수는요. 이미 이의 배수에서 다 지웠죠. 이러한 방법으로요. 남은 수들 중에서 처음 수는 남기고 그 수의 배수는 모두 지우는 방법을 쓰면 우리가 이렇게 안 지워진 숫자들 있죠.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이런 식으로 이러한 수들이 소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해볼게요. 소수는 뭐냐면요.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요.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예요. 그래서 얘는 약수의 개수가 두 개였죠. 그리고 합성수는요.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소수가 아닌 수입니다. 그래서 얘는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 이외에도 더 있어야 하기 때문에 약수가 세 개였죠. 그 내용을 요 아래에 정리를 했어요. 모든 소수는 약수가 두 개이고요. 합성수는 약수가 세 개 이상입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할게요. 일은요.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라는 숫자는요, 소수 중 가장 작은 수이면서 유일하게 짝수인 소수죠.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고요. 복습 잘 해오세요.